안녕하세요 레클로 여러분, 백구입니다. 아, 네, 오늘은 제가 대회에 참가하기 위해서 홀덤의 성지 빅스택 신사점으로 왔습니다. 한 달에 한 번 있는 대회인데요. 오늘 제가 좋은 성적을 거두고 돌아갈 수 있을지 첫 번째 hand로 가보겠습니다. 네, 첫 번째 hand는 자, 중간 자리에서 시작을 했습니다. Hand 에이스킹 suited, 제가 처음 사용할 hand인데요. 자, raise 이 점 오 비비 굉장히 standard하게 자, 뒤에서 call 나왔고요. 자, small 자리에서 call, 그리고 big 자리에서 call 하시면서 네 명이서 flop을 보게 됐습니다. 동전 블라인드 특징이죠. Flop에 king high 보드가 깔리면서 꽤 괜찮은 상황입니다. 자, 앞쪽에서 빠르게 check check 나왔기 때문에 여기서 제가 작게 c-bet을 해보겠습니다. 왜냐면 pot을 너무 어, 초반부터 키우지 않기 위해서 네, 굉장히 약한 hand들한테도 value를 좀 받아가려고 했는데 아, 세 분이 다 call을 하셨습니다. 아, 이러면은 턴 카드가 중요해질 텐데 아, 턴에 아이고 클로버가 올라왔네요. 이거는 조금 불편한 카드죠. 자, 저한테 딱히 좋은 카드는 아니기 때문에 multiway에서 flush 충분히 나올 수 있고, 자, 그래서 pot control 하기 위해서 check back 했습니다. 자, 뒤에도 체크하시고요. 자, river에 텐이 깔렸습니다. 뭐 잭구 같은 hand들이 줄이 됐을 수 있겠는데요. 근데 small에서 갑자기 half bet 정도의 베팅이 나왔습니다. 아, 어, 이길 게 많이는 없어 보이는데 저게 정말 찐카라면 말이죠. 하지만 이런 걸 쉽게 call하기 위해서 턴에 pot control 해놨으니까요. Call하고 showdown 보겠습니다. 자, 상대분 어, 백구! 오, 백구 안녕! 네, 백구가 여기서 나오네요. River에 텐을 맞추셨는데 bluff로 돌리신 것 같습니다. 아, 쉽게 가져왔어요. 다음 hand는 small blind에서 플레이를 했고요. 자, 앞에 쭉쭉쭉쭉 fold가 나오는 상황. 버튼에서 raise입니다. 네, 버튼에서 이 비비. 아, 굉장히 어우, 네, airline인 줄 알고 깜짝 놀랐는데 네, 보니까 에이스 사 offsuit인데 small에서 일단 방어를 해봤습니다. 버튼은 굉장히 넓은 range로 오픈을 하기 때문에 자, 근데 에이스가 맞았고요. 저는 대가리가 맞았고요. 체크했습니다. 상대분의 반응을 한번 볼게요. 자, 근데 살짝 뜸을 들이시더니 c-bet을 어, 체크하십니다. 네, 굉장히 드라이한 보드에서 c-bet이 안 나왔고요. 자, 턴에 텐이 깔리면서 살짝 젖었죠, 이제. 어, 여기서 한 번 더 체크하고 상대분의 range를 checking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체크를 했는데 여기서 웬만하면 제가 체크를 두 번 줬기 때문에 그렇죠, bet이 나오거든요. 자, 천육백. 그럼 상대분이 가장 유력하게는 텐을 맞았을 확률이 높겠다라고 생각을 했고, 아니면은 뭔가 뭐 킹퀸, 킹잭 이런 빵꾸뻥 노리는 hand들이 있을 수 있겠죠. 네, river는 blank입니다. 자, blank 상태에서 어, 여기서 사실 제가 체크를 하고 그냥 showdown을 향해 가도 되지만 상대분이 사실 뭐 ten one pair라면은 사실 쉽게 check back 할 거고, 네, 제가 뭐 파켓이나 ten one pair 이런 거 다 이기고 있기 때문에 showdown value가 있는 hand들이 그냥 체크하는 게 싫었습니다. 그래서 제가 여기서 선택한 것은 약간 먼저 donk bet을 치면서 네, bluff인 척 이렇게 value를 좀 받아오고 싶었어요. 사실 제가 이기는 hand들한테 말이죠. 자, 그래서 상대분께서 고민을 좀 하시다가 결국 call을 하셨습니다. 그래서 당당히 hand를 오픈 했는데 에이스 킹이 나오네요. 네, 티피티케이가 나오면서 저는 donkey가 되고 말았어요. 네, 다음 hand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버튼에서 플레이합니다. 버튼은 제 집이거든요. 자, 그런데 early open이 나오네요. 자, call도 나오네요. 자, hand 한번 확인해 볼까요? 저의 hand는 킹텐 옥수수. 네, 킹텐 옥수수. 자, 버튼이라서 못 죽지. 네, 버튼 방어 하겠습니다. 자, small big은 날라가고요. 날라가야죠. 네. 그 다음에 flop에 king high 보드가 또 깔려줬습니다. 앞에서 오리지널 분이 어떻게 하시려나 하고 보고 있는데 여기서 flop 액션을 지금 빨리 감기거든요. 배속이에요. 한참 있다가 체크를 하셨습니다. 자, 그리고 가운데 있는 분이 체크하셨고요. 자, 그런데 flop 액션을 오리지널 분이 시간 끄신 게 뭔가 신경이 쓰이는 거예요. 제가 여기서 bet을 했다가 check raise 맞으면 바로 날아가야 되는 hand란 말이죠. 자, 그래서 일단 턴을 보고 한 번 더 오리지널 분의 액션을 보기로 했습니다. 자, 잭이 쪽 나면서 클로버까지 떴어요. 자, 그런데 자, 어, 오리지널 분이 바로 체크를 하셨고 어, 가운데서 오히려 베팅이 나옵니다. 근데 사이즈가 굉장히 작습니다. 자, 이런 경우에는 둘 중 하나예요. 자, river를 싸게 보고 싶은 block bet이거나 아니면은 bluff를 유도하는 induce거나 둘 중 하나라고 생각이 되거든요. 자, 그런데 제가 킹을 맞은 것도 킹을 맞은 거지만 제 hand를 보시면은 이 텐 클로버가 지금 당장 상대분께서 찐카로 나올 수 있는 flush 콤보를 굉장히 많이 block하고 있고요. 그리고 뭐 잭텐이나 이런 잭엑스도 잡고 있기 때문에 네, 여기서 주도권을 제가 뺏어오기 위해서요. 네, raise를 했습니다. 이게 바로 버튼의 장점이죠. 자, 이렇게 주도권을 뺏어오면 river에 상대분께서 체크로 넘기기 때문에 저도 그냥 체크하고 편하게 showdown할 수 있기도 하고요. 와, 근데 오리지널 분이 call을 하시고 베팅하신 분이 fold를 했습니다. 자, 이건 사고인데요. 자, 근데 river에 사 스페이드, 이건 완전 blank죠. 자, 그리고 오리지널 분이 체크를 하셨는데 자, 이러면 리딩해야 되겠습니다. 유티지 오픈이라서 사실 나올 수 있는 게 몇 개 없긴 한데 클로버 하나 들고 있고 포켓이거나 아니면 미스한 거 에이스 퀸, 에이스 텐 이런 hand인 것 같아요. 그래서 그냥 체크했습니다. 어차피 value가 안 나올 것 같아서요. 자, 그랬더니 자, 에이스 퀸 offsuit 나왔습니다. 퀸 클로버 있고요. 네, 정확히 예상한 hand가 사실 이때 나왔었고 하셀 가져왔네요. 자, 다음 hand 바로 넘어가겠습니다. 네, 중간 자리 앞에서 다 fold가 나왔고요. Hand 한번 확인해 보겠습니다. 에이스 서머 썸입니다. 자, suited이라서 아직 블라인드가 낮기 때문에 자, 이천 raise하고 운영하려 했는데 네, 버튼에서 three bet 나왔습니다. 하지만 suited 에이스 콤보는 충분히 three bet 방어하고 네, 운영을 해볼 수 있는 카드인 것 같아요. 네, 저와 같은 고수들만 하실 수 있습니다. 여러분들은 따라하지 마세요. 자, flop에 오칠팔 저랑은 아무짝에 소용이 없는 보드가 깔려서 체크했습니다. 자, 근데 빠르게 check back을 하셨어요. 어우, 턴에는 에이스가 깔렸어요. 다이아색이 조금 불편하지만, 자, 상대분께서 뭐 flush draw가 있었으면은 씨벳을 하셨겠죠. 자, 체크하고 반응 보겠습니다. 체크하고, 어, 근데 여기서 bet이 나옵니다. 에이스가 사실 저한테도 지금 좋지만 상대분이 three better기 때문에 상대분 높은 에이스 키커 들고 있으면 위험하죠. 그냥 check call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river에 어우, 삼이 떨어지면서 저는 two pair가 됐습니다. 자, 어, 한 번 더 확인하고. 자, 이런 경우에는 상대분께서 이제 flush를 가지고 있을 확률이 좀 낮을 것 같다라고 개인적으로 생각을 했잖아요. 자, 그러면 상대분께서 진짜 좋은 카드를 들고 있다면 에이스킹, 에이스퀸 이런 걸 텐데 제가 지금 넘겼죠. 자, 여기서 도발적인 사이즈로 donk bet을 다시 한번 하겠습니다. 자, 이러면 오픈 kicker의 에이스는 죽기 힘들 사이즈로, 자, full만 나왔기 때문에, 자, 웬만하면 그렇죠. 이렇게 에이스 킹이 나오면서 어, 굉장히 운 좋게 제가 pot을 획득했지만 가져올 수 있는 최대한의 칩을 좀 가져온 것 같아요. 야, river bet 너무 섹시했다. 와, 이거 에이스킹 어떻게 죽어? 이거 에이스킹 어떻게 죽습니까? 안 그래요? 바로 다음 hand 보겠습니다. 자, 바로 다음 hand 앞쪽에서 자, raise가 나왔습니다. early에서 오픈이 나온 경우에는 hand range를 굉장히 타이트하게 사용해야 하는데 쓰리벳이 나왔습니다. 제 hand는 아이고, 아우, 못 볼 걸 봤다. 어우, 야, 빨리빨리 빨리빨리 드려라 이거. 아유, 육삼 필딩. 근데 뒤에서 four bet jam이 나왔습니다. 자, 엄청난 stack으로 올인이 나왔고요. 자, 근데 유티지, 어, 유티지에서 rejam이 나옵니다. five bet. 어, 근데 snap 올인 세 분이 올인 났는데요. 어? 퀸스 대 퀸스 대 에이스입니다. 이야, 이게 무슨 일인가요? 자, 근데 오, flop이, flop이 퀸스 양차입니다. 아우츠 없는 거 아니었나요? 으아, 근데 네, 안 뜨면서 야, airline 들고 계신 플레이어분이 갑작스럽게 triple up에 성공했습니다. 사실 three bet밖에 안 하셨는데, 야, 대박입니다. 야, 이렇게 hand가 엮일 수 있나요? 재밌습니다. 자, 다음 hand는 big인데요. 앞에서 아, fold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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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시고, 자, small에서 오, 삼 비비 넘는 raise가 나왔습니다. Hand는 땡칠이. 자, 그런데 small에서는 굉장히 넓은 range로 오픈을 하기 때문에 저도 넓은 range로 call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사실 ten 다이아가 있어서 <laughs> call을 했어요. ten 다이아는 저의 부적과도 같거든요. 어우, flop은 king high 보드인데 저는 빵꾸가 있고요. 상대분이 찐카로 오픈하신 거라면 굉장히 좋은 보드에서 씨벳이 나왔습니다. 자, 근데 사이즈가 좀 작아서 이거는 제가 floating하는 개념으로 자, call을 한번 해봤습니다. 자, 제가 어찌됐건 지금 in position이기 때문에 상대분 액션을 턴에 한번 더 볼 수 있고요. 자, 이거는 blank예요. Blank인데 상대분이 여기서 어떻게 하실까라고 지켜보고 있었는데 체크를 하셨습니다. 딱 걸렸죠? 자, blank가 턴에 떴는데 베팅을 이어가지 않는 오리지널. 자, 저 같은 맹수에게 굉장히 큰 허점을 보이고 말았어요. 등을 보였습니다. 칼을 꽂겠습니다. 자, 리버엔 더 세게 갈 건데 이거 어디 한번 콜해볼래 하면서 제가 베팅을 갈겼고요. 자, 설령 콜이 나오더라도 저희는 빵꾸 아우츠가 있어요. 그쵸? 네, 폴드 하셨습니다. 자, 쉽게 이렇게 또 포트을 가져왔습니다. 자, hot zone에선 이렇게 hand range가 굉장히 넓기 때문에 지티오나 뭔가 핸드대로 플레이하기보다는 exploit을 하는 것이 좋을 때가 많습니다. 다음 hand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우, 잭! 어우, 아자, 아자! 네, 저에게 용기를 주는 핸드죠. 자, 근데 유티지입니다. 하지만 유티지에서 충분히 오픈할 수 있는 카드죠. 이비비 조금 넘게 오픈했습니다. 자, 그런데 조금 뜸을 들이시더니 다음 분이 쓰리벳을 하시네요. 아, 사실 에이스잭이 유티지에서 오픈하고 가장 안 좋은 그런 옵션을 만났는데, 네, 여기서 쓰리벳을 마주하고 콜을 하는 것은 상당히 상당히 좋지 않은 행동이에요. 자, 그래서 원래는 그냥 대부분 폴드를 합니다. 자, 그런데 제가 여기서 유티지 포지션을 이용해서 포벳을 했습니다. 네, bluff를 하는 건데요. 상대분께서 이제 어느 정도 어, 레귤러 분이시기 때문에 이 four-bet range에 대한 리스펙도 해줄 수 있는 분이다라고 생각을 했고요. 자, 그래서 포벳으로 bluff를 돌렸는데 고민을 조금 오래 하셨습니다. 아직까지도 고민하고 계시죠. 자, 저분의 핸드가 충분히 나쁘지 않을 거예요. 타이트한 분의 쓰리벳이기 때문에 걷다 대고 이걸로 <laughs> 포벳을 하는 게 맞냐라고 할 수 있겠지만 제 맘이죠. 네, 근데 콜이 나왔습니다. 아, 괜히 했죠. 네, 죽을걸. 네, 죽을 걸 그랬습니다. 하지만 flop에 좋은 게 깔린다면 윈도우가 에이스네요. 아우, 너무 이쁩니다. 하지만 포벳에 콜하신 분 상대 손에는 에이스킹, 에이스퀸이 나올 수 있어요. 그래서 제가 bet을 했는데 올인이 나오면 어차피 죽어야 되는 핸드입니다. 그래서 체크했습니다. 상대분이 여기서 bet을 하시면 저는 거의 졌다고 봐야 되는데, 오, 체크 나옵니다. 이러면 상대분 손에 queens, kings가 더 많이 나올 것 같거든요. 굉장히 심장 떨리는 순간인데 제가 여기서 bet을 넣는다고 해서 queens, kings가 콜을 할지 그게 좀 의문이죠. 아, 그래서 오히려 제가 여기서 다시 한 번 더 체크를 해서 어, kings, queens가 bluff를 돌리는 거를 받아먹기 위해서 어, 기다리고 있었는데요. 자, 상대분께서 한 번 더 체크를 하셨습니다. 아, 그런데 오, 리버에 어, 잭이 떨어지면서 저는 two pair로 발전을 했어요. 이러면 설령 나올 수 있는 에이스킹, 에이스퀸 상대로도 제가 이겼습니다. 어, 운이 너무 좋은데 어, 뭐 jacks가 나오면 <laughs> 어쩔 수 없는 거고요. 네, jacks는 이제 one combo밖에 없습니다. 네, 저는 kings, queens한테 최대한 콜을 받아내는 게 중요하겠죠. 네, 포트보다 살짝 작은 사이즈로 제가 bet을 했습니다. 상대분께서 엄청나게 오랜 장고를 시작을 하셨습니다. 아, 이거 에이스 퀸일 수도 있겠다라는 생각이 이때 들었는데요.
어, 상대분께서 아, 뭔가 버리기 아까운 카드를 가지고 고민하고 계신 것 같습니다. 아무래도 제가 넘겨먹은 것 같아요. 아, 하지만 어, 제발 콜이 나오기를 기대하고 있었어요. 콜이 나왔습니다. Showdown이고요. 저는 에이스잭을 오픈하자 상대분께서 어, 아우, 먹을 하셨습니다. 아, 결국 hand를 보지 못했습니다. 아, 아무래도 뭐 킹스나 에이스 퀸 이 중에 hand가 있을 것 같네요. 운이 좋았습니다. 자, 그리고 우리의 열오빠.
백구홀덤 유튜브 알지? 개꿀이 개재밌는 거 말도 안 되는 거?
<laughs> 말도 안 되나요?
어, 말도 안 돼.
감사합니다.
어, 인원 여기밖에 못 들어온대.
오늘 우승하시나요?
모르겠어요. 전 가게에서 우승해본 적이 없어가지고.
네, 이렇게 열오빠님과 저희 테이블에서 함께합니다. 자, 이번에는 small blind에서 플레이를 하겠고요. 버튼에서 어, raise가 나왔습니다. Hand 한번 확인해 볼게요. 네, 기관총. 기관총입니다. 우두두두두두두 suited이시기 때문에 어, 넓은 버튼 range 상대로 자, 방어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그리고 어, 버튼에서 오픈하신 분이 아, range를 굉장히 넓게 쓰시는 분이거든요. 자, 그런데 오, 제가 한 번에 flop two pair를 히트했습니다. 자, 체크하면 공격적인, 아우, 그렇죠. 네, 이렇게 공격적인 bet이 날아올 거라고 예상을 하고 있었고요. 그렇지만 지금 flop이 투톤 보드고 저는 어, 육이 지워질 수도 있어요. 사실 낮은 kicker를 쓰면은 이런 걸 항상 염두에 둬야 하기 때문에 약간의 protection이 필요하다라고 생각을 해서 제가 여기서 value raise 했습니다. 음, 작지 않... 네, 그냥 snap fold 하시네요. 뻘쭘합니다. 네, 다음 hand로 넘어갈게요. 유티지에서 에이스 나인 아구찜을 봤, 새까맣게 탔네요, 아구찜이. 네, 아무튼 아구찜 사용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오픈했고요. 아까 에이스잭 유티지 오픈을 봤기 때문에 핸디분들이 조금 respect이 떨어질 수도 있다라고 생각을 했는데 버튼 call에 big call 나옵니다. 아, 포지션도 가운데 낑겨 있고 막 좋은 상황은 아니에요. 네, 어, flop은 에이스 high 보드가 깔렸네요. 뭐 나쁘지 않은 상황입니다. 자, 저한테 굉장히 좋은 보드가 깔렸고 뭐 에이스 잭 정도만 일단 조심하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여기서 씨벳 해야겠죠. 하지만 큰 사이즈 안 쓰도록 하겠습니다. 어, 왜냐면 보드가 지금 좀 축축하기 때문에 여기서 괜히 큰 사이즈를 썼다가 commit 되는 경우가 종종 있거든요. 자, 이렇게요. <laughs> 대부분의 nut 카드가 유티지 오픈인 저보다 버튼에 지금 훨씬 많은 상황이 됐습니다. 어, 그래서 굉장히 좋지 않은 카드예요. 네, 잭 one pair가 킹잭 two pair가 되고 flush 줄 다 되는 그런 보드가 떴습니다. 네, 그래서 체크했는데 다행히 check check으로 넘어갔고요. 리버에 잭이 쪼개졌습니다. 네, 여기서 제가 먼저 bet을 하면 raise 나온 거에 fold를 해야 됩니다.
그래서 showdown을 할 수가 없겠죠. 하지만 저는 지금 충분히 좋은 카드를 가고 있기 때문에 check call 하기로 했는데요. 자, check check showdown 상대분이 muck하면서 pot을 가져왔습니다. 휴! 다행이죠? 네, 다행입니다. 네, 바로 다음 hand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번에는 어떤 일이 벌어질지 우리 여러오빠 대표님이 어, under the gun에서 플레이어 올인입니다. 자, 그리고 다음 분이 바로 call하셨습니다. 어, 제 hand는 안 좋길 바래요. Lucky seven. 네, 굉장히 call하고 싶네요. 네, call하고 싶지만 call이 있기 때문에 당연히 죽어야 됩니다. 당연히 죽어야 됩니다, 여러분. 천 번이면 천 번 다 죽어야 됩니다. 왜냐면 이렇게 어, 에이스 잭 대 팔 파켓이 나오기 때문이죠. 휴, 잘 죽었습니다. 네, 에이스 잭 대 팔 파켓. 아우, 잭이 떴어요. 여러바, 어, 여러바 승리합니다. 사실 이 팔 파켓으로 call하신 앤디분이 굉장히 자르고 싶어 하셨거든요. 다음 hand입니다. 네, 버튼에서 여러바를 자르는데 실패한 앤디분께서 오픈하셨고요. Small에서 어, just like 티티. 네, twice 티티를 받았습니다. 어, 제가 군대에서 많이 들었던 노래인데요. Three bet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당연히 three bet 해야 되는 hand예요. 어, 그냥 fold 하셨습니다. 뻘쭘. 네, 다음 hand 바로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번엔 제가 버튼이죠. 오, beautiful hand. 구팔 suited. 아우, 너무 예뻐요. 하지만 엄청난 stack으로 네, 유티지 올인이 있기 때문에 fold해야 합니다. 아우, small에서 call도 있어요. 이게 showdown이 됩니다. Pocket six versus 에이스 ten suited입니다. 어우. 아, 근데 저 구박이죠. 아, flush flush. 아, 역시 죽어야 됩니다. 잘 죽었죠? 자, 이렇게 어우, 오, river에 구가 뜨면서 어, 제가 들어갔으면은 싹싹 김치 바가지인 spot이었어요. 어. 아, 딱 한 번만 미친 척하고 call해볼걸. 네, 바로 다음 hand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저는 컷오프 자리에 있고요. 자, 앞쪽에서 fold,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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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fold 하시는 순간에 어우, 네, open raise 나왔고요. Hand 한번 보죠. 킹콩, 킹콩. K가 두 개. 정말 절묘한 타이밍에 프리미엄 hand가 들어와서 three bet을 했습니다. 네, 뒤에 분들은 다 fold 하셨고요. 자, 오리지널 분이 조금 고민을 하십니다. 어떤 액션을 선택을 하실까요? 어, 제가 그렇게 큰 사이즈로 three bet을 하진 않았기 때문에, 오, 근데 저 칩은 오, 오, 굉장히 큰 사이즈로 four bet이 나왔습니다. 자, 하지만 이 구간에서 저는 절대로 kings를 fold할 생각이 없습니다. five bet shove 하도록 하겠습니다. Aces가 나오면 우리는 그것을 콜러라고 부르기로 했어요. 네, call까지 나왔고요. Showdown입니다. Kings vs 에이스 퀸입니다. 어, 굉장히 이기고 있지만은 무서워요. 에이스가 뜰까봐 무서워요. 어, 에이스 띄우지 말아주세요. 어, 퀸은 왜 괜히 맞춰요? 불안하게 안 뜨면서.
엄청나게 커다란 pot을 가져오는데 성공했습니다. 아, raise 마감이 얼마 남지 않았기 때문에 이 구간에서 이렇게 chip up을 하는 건 제가 오늘 좀 되는 날인 것 같네요. 자, 다음 hand 이제 이천오백 칩밖에 안 남으셔서 올인을 하셨습니다. Hand를 한번 볼게요. 오, Happy birthday to you. 제 생일입니다. 자, 제 생일 hand가 들어왔기 때문에 뭐 call해도 되지만 일단 raise 해가지고 제 손으로 고이 보내드리겠습니다. 네, 이 파켓 showdown 했고요. <laughs> 이분 hand는 어, 구삼 offsuit입니다. 네, 안 맞았고요. 안 맞았고요. 안 맞아 맞았고요. 네, 삼이 맞으면서 삼 one pair로 <laughs> 생존에 성공하셨습니다. 음, 음, 나, nice hand. 네. 어, 다음 hand입니다. Big blind인데요. 자, 앞쪽에서 fold fold. 자, 그리고 중간쯤에서 어, 이비비로 오픈 나온 상황입니다. 자, 그리고 버튼에 call이 있는 상황입니다. 그리고 small은 fold 하셨고요. 저는 지금 테이블에서 칩이 가장 많습니다. 그리고 까꿍! 네, 까꿍이 들어왔어요. 제가 정말 혐오하는 hand 중에 하나인데 음, 이유를 말씀드리자면 너무 길고요. 아무튼 이거 어, 좋은 hand입니다. 충분히 좋은 hand지만 제가 여기서 call 받고 들어가면 multiway에다가 자리도 가장 안 좋고요. 까꿍 offsuit이 그렇게 어, multiway 플레이하기가 좋지도 않고요. 뭔가 애매꼬름합니다. 괜히 킹이나 퀸 맞으면 다 빨리고요. 그래서 그냥 squeeze shove를 박아버렸습니다. 칩리더의 권한입니다. 네, 두 분의 칩이 꽤 있는 편이었습니다. Starting 칩 정도였으면은 아마 빨리 shove하고 raise 마감 얼마 안 남았기 때문에 승부를 볼 수도 있겠지만 지금 그러기에는 그동안 열심히 쌓아온 stack들을 가지고 계셨기 때문에 어, 저거 call하기가 굉장히 부담됩니다. 그동안 열심히 열심히 몇 시간 동안 쌓아온 칩을 한 번에 다 나가야 되기 때문이죠. Pressure를 활용해서 dead money 다 가져왔습니다. 다음 hand. 네, 제가 좋아하는 버튼에서 플레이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Hand는 ten 다이아. 어우, 짝탱이입니다. 짝탱이. 자, ten 다이아 저의 부적이라고 아까 말씀드렸잖아요. Open raise 당연히 할 수 있는 hand고요. Small fold 시키고 big도 fold 하면 참 좋겠는데 네, call이 나왔습니다. 자, 이러면 flop 보고 운영해야겠죠? 운영해야 되는데 jack high 보드 너무 안전한 보드가 깔려서 아, 작은 사이즈로 일단 c-bet을 넣었습니다. 이게 음, jack high 보드는 call 받은 분들이 잘 안 믿는 보드예요. 영어 중에 제일 낮은 게 잭이잖아요. 자, 그래서 이렇게 call이 나옵니다. Call이 한번 나왔고 어우, 이가 하나 더 떨어지면서 저희는 full house 집을 지어버렸습니다.
자, 체크를 하시길래 저도 빠르게 그냥 체크를 했습니다. Trap이죠. Trap은 뭐죠? 상대의 bluff를 유도하는 겁니다. 자, 그리고 기다렸다는 듯이 상대분께서 river에 베팅을 하셨어요. 네, 저희는 턴에서 bluff를 어, 유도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기서 콜 옵션을 선택하겠습니다. 어차피 raise 해봤자 저랑 chop이거나 아니면 이쿼드만 콜할 거고요. 나머지는 다 fold 할 거기 때문에. 야, 근데 상대분 에이스킹으로 call만 하셨네요. 아, 아쉽게 됐네요. 자, 다음 hand는 또다시 버튼입니다. 한 바퀴 삥 돌아서 ten. 어, 탱탱이. 어우, 오늘 ten이 굉장히 많이 들어와요. 어떻게 해야겠죠? 네, 당연히 raise를 해야겠죠. 네, 제가 이 비비 조금 넘게 raise를 했고요. Small분은 fold, big에서 under 올인입니다. 어, 어쩔 수 없네요. 네, 죽을 수 없는 이제 short stack 상태셔가지고요. 네, 상대분의 hand는 구육 suit이시고요. 저는 ten스죠. 아, 안전하게 갔으면 좋겠는데, 어, 육이 맞았네요. 어, 제발 hold, hold. 그렇죠. 안 뜨면서 제가 pot을 가져왔고요. 한 분을 아웃시켰습니다. 바로 다음 hand, 네, hand는 까꿍. 무려 이게 랭킹 칠 등입니다. 옷을 입으면은 음, 저도 좀 써요. 아까 뭐 어, 킹퀸을 굉장히 혐오한다 이런 말씀 드렸는데 어, 자, 뒤에 버튼 call 있고요. 불편합니다. 자, 어우, big방어 하시고요. 쓰리웨이입니다. 네, 두 분이 call하셨기 때문에 flop에 에이스만 안 떨어지면 참 좋겠는데, 내가 에이스 들고 오픈할 땐 에이스 안 깔리면서 킹 X로 오픈하면 꼭 에이스가 뜹니다. 네, 그래서 앞에서 체크이 나왔는데 제가 당연히 지금 range상 씨벳을 할 수도 있습니다만, 자, 체크으로 돌려서 반응 한번 보고요. Pot도 좀 컨트롤 해야 됩니다. 너무 커졌어요. 근데 저는 이제 턴에 마코 뽀뽀로 발전된 상황이고요. 상대분께서 여기서 bet을 하십니다. 높은 확률로 에이스일 확률이 있겠습니다만 지금 pot에 비해서 베팅이 크진 않고요. 저는 굉장히 훌륭한 equity를 가지고 있는 지금 마코 뽀뽀이기 때문에 죽을 수가 없죠. 콜하겠습니다. 네, 이건 피라이비 하레비가 와도 콜입니다. 네, 죽는 사람 없습니다. 포커 치는 사람 중에. 자, 그리고 버튼분도 콜하시면서 쓰리웨이가 유지됐고요. 자, 이러면 오히려 좋습니다. pot이 커졌기 때문에 flush가 뜬다면 어, 어 이걸 생각한 건 아닌데. 네, 아무튼 제 킹이 쪼개지면서 상대분이 체크를 하십니다. 네, 체크까지 나온 마당에 제 hand가 best hand일 확률이 굉장히 굉장히 높습니다. 아, 그렇기 때문에 이제 value bet을 해야 될 텐데요. Half size 정도로 에이스 맞으신 분들을 타겟했습니다. 버튼은 snap fold 해버렸고요. 아, 제발 콜이 나왔으면 좋겠습니다. 오만 오천 너무 달죠. 아, 콜이 나오기를 간절히 빌고 빌고 또 빌었습니다. 어, 칩을 잡으셨어요. 그렇죠. 조금만 더 용기를 내세요. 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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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콜. 콜 외치면 돼요. 콜을 외치세요. 어우, 죽으셨습니다. 네, 그래도 많이 먹었습니다. 조금 아쉽긴 하지만은요. 자, 다음 hand 플레이 해보도록 하죠. 앞에서 빠르게 fold 나온 상황. 어, 근데 early에서 limp가 있고요. 네, 제 hand를 한번 확인해 보겠습니다. <laughs> 네, 하지만 raise는 할 수 있어요. Raise를 했습니다. 자, 앞에서 쭉쭉 fold. 자, limp하셨던 분이 call하셨어요. 제가 예전 영상에도 말씀드린 적 있는데 보통 저런 경우에는 애매한 에이스 X나 낮은 파켓이 많습니다. 네, 그래서 상대분이 살짝 뜸을 들이시다가 체크를 하셨는데요. 제가 여기서 에이스 X를 베팅을 해서 좀 날릴까 하다가 에이스의 낮은 키커를 가지고 있으면 좋은 보드여가지고 안 죽을 것 같아서 그냥 일단 체크로 넘겼습니다. 그랬더니 턴에 잭이 맞았는데 베팅이 먼저 날라왔습니다. 어, 이러면은 잭 X일 수도 있겠는데요. 그러면 키커는 제가 더 높을 확률이 훨씬 높죠. 다만 조심해야 되는 건 low pocket이 set이 된 경우인데, 그래서 call만 일단 하도록 하겠습니다. river에는 어, ten이 떨어지면서 네, 상대분이 빠르게 체크를 넣으셨는데요. value bet을 할 수도 있겠지만 showdown value를 살려서 저도 check back했습니다. 상대분 손에서 에이스 삼이 튀어나오네요. 네, 예상했던 hand가 튀어나오면서 이렇게 pot을 안정적으로 가져갔습니다. 좋아요. 다음 hand 보죠. 자, 이제 final table이 얼마 남지 않았기 때문에 short stack들은 이렇게 shove를 하기 시작했거든요. 자, 지금 올인의 call이에요. 자, 제 hand를 한번 보겠습니다. 킹, 킹, 오! Kings가 들어왔어요. 어, 이번 토너먼트 두 번째 kings거든요. 야, 근데 앞에 올인 두 집입니다. 아, 이거 저는 사실상 just call이나 fold의 옵션은 없는 것 같아요. 자, 여기서 raise를 해야 하는데 저 가운데 <laughs> call하신 분이 과연 제 raise에 fold를 해줄까가 중요한 거거든요. 왜냐면 kings는 사람이 많아지면 많아질수록 급격히 hand value가 떨어지기 때문에 자, stack을 다 집어넣으실 수 있게 제가 three bet을 했고요. 심장이 정말 터질 것 같은 순간입니다. 과연 결과는 어떻게 될지. 아, 칩을 다 나오셨습니다. 자, 그래서 어쩔 수 없이 three-way 올인 showdown이 됐고요. 에이스 쓰리 suited. 아, call하신 분은 pocket tens가 나왔습니다. 아, 이거 먹는다면 저는 파테 chip leader로 올라갈 수도 있는데요. 어, 그런데 어, 오! 어, 어, 한방 flush예요. 아, 이러면 메인을 뺏겼고요. 아, 하지만 턴에도 하트가 올라오면서 아, 사이드라도 좀 가져올 수 있게 됐습니다. 저도 다행히 킹 하트가 있네요. 근데 무슨 하트가 지금 showdown에 <laughs> 하트가 네 장인데 보드에도 연달아 네 장이 깔렸습니다. 아. 아, 카드 좀, 좀 이렇게 잘잘잘 조금 더 한두 번만 더 shuffle 해주시지. 아, washing도 좀 이렇게 빡빡하고 이렇게 쓱쓱쓱쓱 하고, 아, 이게 좀 카드가 덜 섞인 것 같은데 아무리 봐도 그런 느낌이 좀 들지 않아요? 아, 이거 어떻게 하트가 이렇게 네 개 막. 아무튼 저는 이렇게 어, 낭낭이 칩을 또 챙겼고요. 파테 직전 hand였습니다. 어, 제가 킹육 suited으로 small에서 squeeze jam을 했는데 에이스킹이 call을 하셔가지고 야, 이거를 제가 또 넘겨 먹었습니다. Final table 버블 구간이었거든요. 그래서 어, short stack 분이 big blind에서 계셨는데 웬만해선 call을 안 하실 거다라고 생각해서 shove를 했는데 야, 에이스킹이 나왔었습니다. 아, 에이스킹은 call해야죠. 네, 뭐 넘어간 spot도 많고 진 spot도 많지만 전체적으로 이런 흐름이 어, 좀 되는 날이었던 것 같네요. 네, 그래서 제 손으로 파이널 테이블 버블을 끝내고 저는 이제 파이널 테이블로 입성하게 됐습니다. 그리고 꽤 많은 칩을 가지고 올라갈 수 있게 되었어요. 그동안 빅스택 백구가 된 이후로 어, 빅스택 대회에서는 처음 파이널 테이블에 올라가는 날이었기 때문에 어, 굉장히 설레는 마음이 컸습니다. 자, 오늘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다음 영상에서 파이널 테이블 플레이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네, 영상을 많이 올리진 못하지만 기다려주시는 분들 항상 감사하고요. 어, 처음 보신 분들도 구독하기, 좋아요 한 번씩만 부탁드릴게요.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 백구였습니다.